아, 또 공이야? 여자친구야. 스팸이요. 아, 배부르다.
진수성찬인데 오늘?
역시 쌀은 해나루 쌀이 맛있어.
기깔나구만. 커피나 먹으러 갈까?
그래, 커피 마시러 가자.
어, 잠깐만 기다려.
어디가? 어디 갔다 온겨?
응? 아, 사무실. 텀블러 갖고 오면은 커피 삼백 원이나 할인해주거든.
지구사랑은 알아준다니까. 잠깐만.
왜? 무슨 전화야?
스팸이야.
카드라도 만들래?
카드, 보험, 요즘은 아파트 추천까지 해주더라니까.
야, 진짜 말도 마. 나도 전화 몇 번 받았더니 카드만 한 보따리야. 생활비, 유류비, 커피에 당진사랑, 나라사랑. 어? 얘네 뭐지?
아, 커피나 마시러 가자.
갑시다.
공사일? 받지 말까? 아, 중요한 전화면 어떡하지? 네, 전화 받았습니다.
고객님 안녕하세요. 저희 다나와보험에서 새로운 치아보험이 나와서 연락드렸습니다.
아, 네, 괜찮습니다. 공사일에 낚였다.
일상을 충전해요. 당당당진 플러그인 당진. 행복이 가득해요. 당당당진 플러그인 당진. 나를 꼭 채워주는 당신과 함께 내일이 기대되는.